Baseus USB C 도킹 스테이션, 스팀 데크 닌텐도 스위치용, DP HDMI 호환 기가비트 이더넷 USB 3.0 허브, C타입, 4K @ 60Hz, 33,700원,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aseus USB C 도킹 스테이션, 스팀 데크 닌텐도 스위치용, DP HDMI 호환 기가비트 이더넷 USB 3.0 허브, C타입, 4K @ 60Hz, 33,700원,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aseus USB C 도킹 스테이션, 스팀 데크 닌텐도 스위치용, DP HDMI 호환 기가비트 이더넷 USB 3.0 허브, C타입, 4K @ 60Hz, 33,700원, 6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aseus USB C 도킹 스테이션, 스팀 데크 닌텐도 스위치용, DP HDMI 호환 기가비트 이더넷 USB 3.0 허브, C타입, 4K @ 60Hz, 33,700원, 62%